안녕하세요, 헤이미입니다. 여러분, 제 목소리가 오늘따라 조금 더 듣기 불편하시진 않나요? 제가 한 사, 이틀, 삼 일 정도 몸살 때문에 고생을 하다가 이제야 정신을 차려서 아직 몸살의 후유증이 몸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좀 많이 나죠? 불편하시더라도 요건 한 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도 모두 감기 조심, 건강 조심하세요. 요즘 같은 계절에 스킨케어를 찾으면 특히 보습 라인을 찾게 되잖아요. 보습이 정말 정말 중요한 계절입니다. 특히 오늘은 수부지 분들을 위한 스킨케어 제품, 보습 케어 제품을 한번 추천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과 비슷하게 컬러감을 통일해서 제가 이렇게 니트도 노란색으로 입고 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스킨케어 하면 진정 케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진정 케어 제품만 찾아다닐 정도로 아시죠? 근데 요즘에는 진정과 보습을 함께 해주어야 피부가 진짜로 편안한 상태가 되거든요. 저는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제품들을 사 주 정도 사용을 해보면서 스킨케어에도 속촉겉보가 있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속은 촉촉, 겉은 보송하게 이렇게 케어를 해주는 제품들인데요. 정말 촉촉하면서 산뜻한 느낌의 스킨케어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런 제품이야말로 수부지분들께 꼭 필요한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제품들 얼른 빨리 만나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샬랑드파리의 고보습 라인 삼 종, 앰플, 크림, 마스크팩까지 소개를 해볼 건데요. 스킨케어 순서에 맞도록 먼저 앰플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일 세럼 같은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보습감을 정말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앰플입니다. 하지만 흡수를 충분히 시켜주고 나면 산뜻한 마무리감이 들어서 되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앰플이더라고요. 이래서 바로 제가 수부지 분들께 특히 추천을 드리고 속촉 겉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속은 촉촉하게 채워주면서 겉은 보송하게 산뜻한 마무리감을 선사하기 때문에 수부지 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제형이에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저는 최근에 정말 여러 앰플들을 레이어링하면서 스킨케어를 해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요즘에 두 개, 세 개의 앰플을 사용할 때 항상 마지막 단계에 사용하는 앰플이 이 고보습 앰플입니다. 가벼운 진정 케어, 트러블 케어 앰플들을 발라주고 딱 이 고보습 앰플로 마무리를 해주면 조금 더 촉촉하게 보습 케어까지 해준 느낌이라서 굉장히 요즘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 크림입니다. 제가 사 주간 정말 열심히 사용한 흔적이 느껴지는 그런 크림 아닌가요? 이렇게 약간 연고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 다 찌그러졌습니다.
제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꾸덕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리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마무리감이 살짝 피부를 코팅해준 듯한, 보습막 코팅을 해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크림 이전에 발랐던 스킨케어 제품들을 이 크림이 한번 딱 보습감 코팅을 해주면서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확실한 보습감이 느껴지는 크림이지만 흡수 후에 피부를 만져봤을 때는 끈적임이 전혀 없이 산뜻하고 부드럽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보습감이 느껴지는 크림이 또 걱정이 되는 점 하나가 메이크업 할 때 메이크업과 함께 밀려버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인데요. 진짜 이 크림은 전혀 밀리지 않아요. 딱 보습막 코팅도 해주면서 절대 밀리지 않으니까 요즘 같은 계절에 데이 크림으로 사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물론 나이트 크림으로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지만 정말 극도로 건조하다 싶을 때에는 저는 오일과 함께 사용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크팩입니다. 이 마스크팩은 도톰한 시트에 충분한 에센스가 적셔져 있어서 흐르지 않고 불편함 없이 마스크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 마스크팩도 마찬가지로 사용 후 에센스를 충분히 잘 흡수시켜주고 나면 정말 속촉겉보, 속은 촉촉하게 겉은 보송하게 산뜻한 마무리감을 주는데요. 그래서인지 저는 이 팩을 아침에 메이크업 전에 부스팅 효과를 위해서 사용해도 정말 좋겠더라고요. 에센스가 겉돌지 않고 충분히 잘 흡수가 되면서 마무리감까지 산뜻하니까 아침이고 밤이고 가리지 않고 사용해도 부담 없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보습 케어하기 좋은 제품 삼 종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제가 이 제품들을 사 주간 사용해보면서 정말 와, 이건 진짜 수부지를 위한 제품이구나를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다양한 스킨케어 제품들을 사용해보면서 아, 촉촉해서 좋다 막 이런 느낌들이 있었지만 와, 이건 진짜 수부지분들을 위한 거야. 수부지를 위한 스킨케어 제품이야 라고 느낀 거는 이 샬랑드파리 제품이 처음이었거든요. 정말 보습감은 촉촉하게 채워주지만 마무리감은 산뜻하게 마무리를 시켜주는 그 느낌이 정말 수부지분들이 원하시던 바로 그 제품인 것 같아요. 수부지를 위한 보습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사용감 덕분에 뭐 바르기 싫어하시는 남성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피부가 지금 메말라가고 있을 텐데요. 그런 남성분들께도 제가 거침없이 추천드릴 수 있는 보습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 주 동안 이 샬랑드파리의 고보습 라인과 함께 하면서 가장 큰 변화는 속건조가 잡혔다는 거예요. 앰플 단계에서 샬랑드파리 앰플로 한번 마무리를 해주면서 보습을 한번 채워주고, 그리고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크림으로 보습막 코팅을 싹 감싸주니까 정말 피부 속에서 건조함을 느끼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이 겨울에도 앰플과 크림, 마스크팩까지 꼭꼭 잘 사용해주면서 속건조를 꽉 잡아볼 생각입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제가 수부지다 라고 항상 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수부지인 건 많은 분들이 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댓글을 보면 수부지이신 분들이 꽤나 계세요. 근데 수부지신 분들은 무거운 제품들을 좀 부담스러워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추운 겨울날, 건조한 날씨에는 보습 케어가 꼭 필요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수부지는 정말 더 난리가 나는 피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습은 확실히 해주면서 마무리감이 산뜻한 이 샬랑드파리의 고보습 라인을 한번 사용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패키지도 너무 고급스러워서 사용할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와 헤이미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꼭꼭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Have a beautiful day! 안녕!